안녕하세요. 일 인 미디어 시대 콘텐츠 크리에이터 강의를 맡은 태근형입니다. 사 차 산업혁명이 도래하면서 사회 대부분 영역의 경계가 모호해지게 되었습니다. 이제 학습자들은 메이커로서 자신이 좋아하는 분야를 스스로 탐구하고 관련 지식을 주도적으로 습득할 뿐만 아니라 주위 사람들과 협업을 통해 함께 발전해 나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때 관련 정보들을 다양한 플랫폼을 통해 공유하고 활용하게 되는데, 대표적으로 유튜브, 트위치, 페이스북 등의 다중 채널 네트워크를 통해 실현할 수 있습니다. 과거 콘텐츠를 소비하기만 하던 사람들이 기획자, 기자, 피디가 되어 직접 방송국을 운영할 수도 있게 되면서 콘텐츠 생성부터 배포까지 가능해졌습니다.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크리에이터라는 단어의 진정한 의미가 탄생한 것입니다. 크리에이터들에게 제한은 없습니다. 본인이 좋아하는 분야와 지식을 각자의 개성을 살려 콘텐츠를 기획하고 제작하면 되는 것이죠. 예를 들어 요리를 좋아하는 사람은 푸드 크리에이터가 될 수도 있고요. 음악을 좋아하는 사람은 뮤직 크리에이터가 될 수도 있습니다. 꾸미기를 좋아하면 뷰티 크리에이터가 되기도 하고요. 다른 사람들과 소통하기를 좋아하면 일상을 공유하는 브이로그를 제작할 수도 있습니다. 세대와 성별, 나이에 관계없이 여러분의 콘텐츠를 만들고 공유해보세요. 자, 그럼 시작해볼게요. 먼저 여러분의 콘텐츠를 담는 채널을 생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에 접속을 해주시고요. 자, 브라우저는 크롬으로 써주시는 게 호환성 면에서 좋습니다. 구글이 크롬 브라우저를 만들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유튜브의 호환성도 구글에서 최적화되어 있다고 볼 수가 있겠죠. 자, 크롬 브라우저로 유튜브 사이트에 접속을 해주세요. 그리고 오른쪽 위편에 로그인 버튼이 있어요. 이 버튼을 클릭을 해주세요. 자, 그럼 현재는 여러 가지 계정이 있는데 여러분들은 새로 만드는 입장이니까 다른 계정을 사용해서 같이 만들도록 할게요. 자, 다른 계정 사용 눌러서 본인의 이메일 계정이 있다면 그대로 써주셔도 되는데요. 인증 절차를 간소화하기 위해서는 구글에서 운영하는 지메일 계정을 이용하시면 편하겠습니다. 자, 다른 계정, 본인의 계정이 있다면은 이곳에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죠. 우리는 계정 만들기로 새로 만들어 줄게요. 계정 만들기 클릭하시고요. 본인 계정을 클릭해 주세요. 자, 본인의 이름을 쓰면 되겠죠. 네, 그냥 이메일 주소 써주시고요. 비밀번호와 확인 버튼 이 부분을 그대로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인의 메일로 인증코드가 갔을 거예요. 그 인증코드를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인증코드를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주시고요. 확인 눌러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입력을 해주세요. 성별도 있는데 이 부분은 선택 영역이죠. 공개하고 싶으시면 하시고 안 하고 싶으시면 공개 안 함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남성이니까 입력을 하고요. 보내기를 눌러주시면 인증코드가 또 발송이 될 거예요. 여러분들의 핸드폰에서 인증코드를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입력이 됐으면 확인을 눌러주시고요. 자, 이 부분은 건너뛰기를 눌러줄게요. 그리고 아래쪽 부분에 보시면 계정 만들기가 있죠. 자, 위쪽 부분에 동의함에 동의를 해주시고요. 계정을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계정 만들기 버튼을 눌러줄게요. 그러면 이렇게 다시 원래 유튜브 메인 페이지로 redirect가 되고요. 다시 이 부분으로 왔다는 의미예요. 그렇게 되면 로그인 버튼을 다시 눌러줄게요. 여러분들이 생성한 그 계정대로 로그인이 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방금 전에는 이 위쪽에 사람 모양의 이모티콘이었는데 이 부분은 현재 이름으로 바뀌었죠. 채널을 먼저 만들어 줄게요. 크리에이터 활동 시작하기가 있는데 이 부분에 시작하기를 눌러주시면 되고요. 현재는 일단 여러분들 이름으로 그대로 만들게요. 선택. 채널 생성이 끝났습니다. 너무 쉽죠? 이 부분에 사진을 변경해 주고 싶으시면은 이 부분에서 Upload Picture를 눌러주시면 되고요. 아래쪽 부분에는 이제 여러분들의 채널에 대한 설명과 각종 부가 기능들인데요. 입력을 해주셔도 되고요. 일단은 나중에 하는 걸로 할게요. 이렇게 하면 이제 우리의 채널이 만들어진 거고요. 컨텐츠를 업로드하기 위해서는 이 유튜브 스튜디오 이 부분을 클릭하시거나 아니면 이름 부분, 자신의 이름 부분에 유튜브 스튜디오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세히 알아보기 해주셔도 되고요. 바깥쪽을 클릭하시면은 그대로 방금 그 창이 닫히겠죠.
이 부분 X를 눌러주시고요. 첫 번째부터 설명을 드리면 이 대시보드라는 거는 우리의 채널, 앞으로 운영할 이 채널의 전체적인 게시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각종 소식들을 알 수가 있고요. 동영상 같은 거 업로드 하실 때 이 부분을 클릭하셔도 되고요. 현재 구독자 수는 방금 만들었기 때문에 없죠. 그리고 나머지 부분도 요약된 그런 뉴스들을 한눈에 볼 수 있게 만든 페이지입니다. 두 번째는 동영상 페이지인데요. 어, 동영상을 아직 올리질 않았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표시가 안 되어 있는 거고요. 이 동영상 업로드를 눌러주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추후에 동영상을 만들고 이곳에 파일을 그대로 끌어서 와도 되고, 아니면 파일 선택을 눌러서 직접 동영상을 선택하셔도 되겠습니다. 일단은 닫아줄게요. 어, 재생 목록은 여러분들이 앞으로 올릴 동영상들을 분류해 줄 수 있는 폴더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없죠. 그리고 밑에 부분은 분석인데요. 분석 부분은 우리의 채널에 대한 분석 정보들이 나오게 되고요. 그리고 댓글은 누군가가 여러분들의 동영상에 댓글을 썼을 때 이 부분에서 볼 수가 있겠죠. 자막 부분은 나중에 동영상이 만들어진 다음에 업로드가 되면 그때 활성화가 되니까 이 부분은 넘어가도록 하고요. 수익 창출은 요건이 있어요. 처음부터 수익을 신청할 수는 없고요. 이쪽에 보시면 유튜브 파트너 프로그램에 가입하려면 지난 십이 개월간 채널의 공개 동영상 시청 시간이 사천 시간 이상이고 구독자 수가 천 명을 넘어야 된다고 나와 있죠. 이 부분이 충족이 되게 되면 나중에 자동으로 알림을 주도록 알림 받기를 클릭하고요. 오디오 보관함은 유튜브에서 직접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만들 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각종 음향 효과와 음악들을 무료로 배포하고 있는 곳입니다. 상당히 괜찮은 음악들도 많고요. 자, 클릭하시게 되면 이 노래를 무료로 모든 동영상에 사용할 수 있다고 나오죠. 네, 그런데 가끔 가다가 아래 보시는 바와 같이 특정 음악이나 아니면 음향 효과들은 크레딧을 해줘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크레딧이 뭐냐면은 이런 식으로 설명을 쓰거나 주소를 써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건 여러분들의 프로젝트에 사용하는 그런 음향 효과들을 확인을 하시고 그리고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닫아줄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설정 부분을 가시면은 현재는 설정창에 기본 단위로 유에스 달러가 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을 클릭하시면은 우리 대한민국 원도 있어요. K로 찾으면 되겠죠. 코리아.
코리안 원, 수익 신청할 때 이 부분을 클릭하시면 원으로 직접 받을 수도 있고요. 채널로 가시면은 채널에 대한 기본 옵션들을 설정할 수가 있는데 채널을 설명할 수 있는 키워드를 설정할 수도 있고요. 국가라든지 아니면 고급 설정에 가서 어떤 콘텐츠를 업로드하는지 그 부분을 꼭 체크를 해주셔야 되는데 중요한 건 이 부분이죠. 유튜브에서 정책을 업데이트했죠. 아동용 채널과 그렇지 않은 일반 채널로 구분해서 채널을 운영하셔야 된다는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브랜딩은 여러분들 나중에 워터마크를 추가한다거나 해서 여러분들만의 브랜딩 작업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 이 부분은 넘어가고요. 업로드 기본 설정은 매번 동영상을 각기 다른 동영상을 올리더라도 이 부분에 기본 옵션으로 여러분들이 설정을 하셨으면은 기본 옵션이 자동으로 추가가 돼서 그 이후에 필요한 부분만 더 추가하면 되게끔 그런 편리한 기능을 제공을 하고요. 태그도 있죠. 매번 태그를 입력하지 말고 디자인 분야에서 활동을 하시면 디자인이라고 여기에다가 적어주시게 되면 앞으로 여러분들이 동영상을 올리거나 하실 때 이 태그가 자동으로 추가가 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고급 설정 부분은 자막이나 아니면 댓글 부분, 이 부분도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권한과 커뮤니티는 그대로 둔 상태로 저장을 할게요. 저장 눌러주시면 채널에 대한 세팅도 완료가 됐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여러분들의 콘텐츠를 제작하고 올린 다음에 공유를 하기만 하면 되겠죠.